그러니까 학교에서 쓰면 안 된다고 하잖아. 야, 서술형으로 만약에 쓰게 되면 네가 증명하고 쓰라고 하는 학교들이 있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이게 미적분 2에 나온다고요. 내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예? 근데 이걸로 전부 다 문제를 풀어 그냥. 그런 놈도 있더라고. 예? 자, 일명이 뭐냐면 사람 이름 굳이 기억 안 해도 됩니다. 알겠어요? 예? 언제만 되냐? 음꼴만 돼요. 뭐라고?
음,
음꼴에서만 되는 거야. 음꼴. 알렸니?
네,
예? 아, 내가 뭘 쓰지도 않았는데 쓰려고 그래요. X가 A로 갈 때 fx분의 gx는 음꼴이야. 음꼴. 둘 다 0 된다고. 알았어요? 그럼 이 새끼는 미분한 거에 대입해도 돼. 근데 미분한 것도 차수가 커? 그럼 또 미분해도 돼. 선생님, 두 번 미분한 거 어떻게 써요? 2 prime. 얘는 prime, 얘는 2 prime. 두 번 미분했다고. 알았어요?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봐. 이 지랄 안 하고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분모 분자가 다 0이잖아. 그지? 그리고 우리 미분 알았지? 그러니까 얘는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미분해. 분모 미분하면 1이지. 쓸 필요 없네. 분자 미분하면 10x의 9제곱 빼기 불러라. 이 새끼들 틀리기만 기다리지 말고 이씨.
X 제곱 플러스.
9x제곱 플러스 1이지.
네,
그럼 여기 대입하니까 뭐야? 마이너스 10 빼기 9 더하기 아까랑 똑같아 안 똑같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예? 단답형이나 객관식에서만 써야 돼요. 알겠어요? 뭐라고요? 로피탈. 잘 안 외워져. 그러니까 사람 이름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음꼴에서 저게 쓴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 알겠냐고.
네.
포스트잇이 지금 가방 안에 들어있다 손. 너 어딨어? 어딨냐고.
집에
지금 엄마 드렸니? 엄마 쓰시라고? 그러면
책상 있습니다.
아, 갖고 다니라고 수업 시간에 쓰라고 준 거잖아. 씨.
니네 문방구 쓰는 것 중에서 포스트잇이 제일 비싸다니까요. 이거 왜 찢어?
남아서.
나중에 쓰면 되지.
여기다가요? 이걸 여기다가 붙이면
해봐, 밑에 거. 로피탈 쓰지 말고 그냥 해. 61번 로피탈 쓰지 말고 아까 알려준 대로 써보라고.
네.
무조건 상수는 뭐야? 맨 뒤에 있는 거야. 근데 fx 빼기 fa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그럼 걔도 f1이야 마일이야? F1이 뭐가 돼야 돼? 61번에 F1이 뭐가 돼야 되냐고요?
마이너스 2.
마이가 돼야 돼. 마이가. 예? 내 말 알아들어? 꼬라지가 어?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 이렇게 돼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결과가 f prime 1이 나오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x 빼기 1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f1이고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새끼가 뭐가 되면 돼? fx가 되면 되지. 그러니까 1 대입하니까 뭐야? 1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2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고.
6이.
미분하시라고 아가씨.
아니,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럼 책 보고 대답하세요.
6, X, 5제곱, 마이너스 3,
거기에 1 대입하니까
6, 아니, 그냥 3.
됐지? 이렇게 푸는 거라고. 이 방법을 알고 로피탈을 적어야 돼. 네.
3,
알겠어요.
네.
그럼 밑에 거 지운다. 지워도 돼? 미분하세요. 분모 미분하면
1.
1, 분자 미분하면 불러라.
NX
nx의 n-1제곱 마이너스 10 x 마이너스 2지.
n-1제곱 마이너스 12 x 마이너스 2 네.
1 대입하니까 n 빼기 10 빼기 2지. 그게 0이래. 알겠냐고요?
네.
네? 근데 뭐라고 적혀있어요 여기에?
제
서술형이래. 이란 이씨. 간만에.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은 f prime 1이니까 f1이 마이너스 6이고 fx가 x의 n제곱 빼기 5x제곱 빼기 2x 인정? 대답하지?
네.
그러니까 1 대입하면 1 빼기 5 빼기 2니까 마육 맞지?
네.
그러니까 미분하시면 n x의 n-1제곱 빼기 10x 빼기 2지.
네.
거기에 1 대입하니까 n 빼기 10 빼기 2가 0. 그래서 n은 12. 서술형이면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알겠어요?
3 네.
네네. 네. 오케이. 지운다. 네. 다음 12번. 야, 이게 뭐야? 이거 또 풀어야 되네. 그지? 해요. 좋아요. Fx에 대해서 F1이 마사, F1이 마사. 아, 귀찮다, 씨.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빼기 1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fx 빼기 f1 분의 1. 인정? 네. 그럼 얘 뭐예요?
F prime.
F prime
F prime 1이고 D에 1 대입하니까 몇 분의 몇이죠?
2분의 1.
2분의 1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2분의 5죠?
네.
그럼 F prime 1은 2 곱하니까 마이너스 5인가요?
네.
네. 미지수 두 개니까 식 두 개 가지고 풀 수 있어 없어? 있지? 1 대입하면 a 더하기 1 더하기 b 빼기 4가 마이너스 4니까 쓱쓱 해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고, 예?
네.
미분하면
3ax.
3ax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b지.
네.
거기에 1 대입하면 3a 더하기 2 플러스 b가 마이너스 5니까 3a 더하기 b는 마7이지. 네?
네.
그럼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빼버리면 2a는 몇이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니까 a는 마3이고 b는 2인가요?
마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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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니? 할 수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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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한 학생을 불러내겠습니다. 혜진이랑 저 맨 끝에 3명이네. 자, 누가 먼저 나올까? 가위바위보 손. 마지막 남은 세 분 손. 지우야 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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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4번. 일로 와.
난 일로 가도 돼요?
올 수 있어?
네.
어. 아, 그거 답지 확인하면 뭐 좋냐?
아니, 맞았는지 체크하는 거잖아요.
틀렸으면.
고치겠죠. 근데 맞았어요.
잘했어요. 한 문제 풀고 한 문제 고치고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씨. 그래.
아니요.
잘했어.
혹시 질문이 없으면 넘어갑니다. 시간 안에 두 페이지는 불가한데, 그죠? 아씨, 다음 주로 또 넘겨야 돼?
헤헤. 헤헤.
아, 이따 수업 시간에 좀 하면 되겠다.
아니.
53페이지 이따 수업 시간에 각각 반에서 마무리 지어드릴게요. 52페이지만 합니다. 66번으로 합니다. 66번. 자. X에 1 대입하니까 분모가 0이지요?
네,
그럼 분자도 0이지요?
네, 네, 네,
여보세요? 말해, 말. 그러니까 F1이 뭐가 돼야 돼?
0,
0이 돼야 돼. 그럼 얘는 뭐야? F'1이 7인 거니?
네,
X가 1로 갈 때 분모가 0이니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 이렇게 쓰면 얘가 프라임 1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7이라고. 그래서 요거 두 개 가지고 푸는 거라고. 할 수 있나요? 얘네 두 개 가지고 A, B 구한 다음에 대입해서 하시라고. 알았어?
네,
네.
네. 넘어간다.
네.
예?
네.
야, 벌써 어디 풀고 있는 거야? 겁나 빠르네. 야, 됐슈요? 되냐고요? 67번으로 간다. 우와, 스승님, 함수의 극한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x가 무한대로 갈 때 2x제곱 더하기 3x 빼기 1분의 fx가 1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나와야 되지. 그래서 fx도 몇 차가 돼야 돼? 몇 차가 돼야 돼?
2차,
2차가 되고 제곱의 계수 뭐가 돼야 돼?
2,
2. 2x제곱 더하기 뭐 px 더하기 q 이렇게 있겠지요.
네,
맞아요? 자, 여기에서 보니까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분모가 0이지요.
네,
그럼 분자도 0이어야 되니까 f 빼기 1 빼기 6이 0이니까 f 빼기 1이 몇이지요? 6이지요.
6이지요?
네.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빼기 빼기 1분의 fx 빼기 f 빼기 1이니까 얘는 f prime 마일이지요? 그게 몇이지요? 마사지요. 예?
네.
Fx 미지수 두 개 놓고 식 두 개 놨으니까 PQ 구해서 2 구해 대입하면 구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네.
네?
네.
그렇게 풀면 돼. 예? 아, 왜 뾰루퉁한 표정을 짓고 있어? 할 수 있지? 다음 오른쪽 유형 13번. 정의를 잘 알아야 돼요. 이거의 그래프 위에 점이, 위에 점이라고 했어. 위에 점, 위에 점 뭐 해야 돼?
A.
대입. 그러니까 6은 2k제곱 빼기 3k 플러스 a 인정.
네.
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 prime 몇이? K가 5라고. 네? 미분하고 k대로 대입할 수 있죠?
네.
4k 빼기 3 와 k는 2, 2 대입하면 8 빼기 6 더하기 a니까 a는 4인가요? 네. 할 수 있지?
네.
못 알아듣겠어? 무슨 말이지? 위의 점이라 그랬잖아. 위의 점. 위의 점 지난다고. 그러니까 대입하면 만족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하나 나왔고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f prime 저 x좌표 k, 예? 미분계수 구할 때도 y좌표는 필요치 않아. 그러니까 f prime k가 5. 그래 미분해가지고 바로 5 k 나오고 k 대입하면 a 나오고. 그죠? 할 수 있지요? 한 명만 더 끄집어내자. 가위바위보. 마지막 한 명 살리고 한 명 끄집어낼 거야. 가위바위보 빨리. 가위바위보! 지우야 앉아있어. 내가 할게. 영상 빨리 보세요. 예? 6구 하겠습니다. 6구. 자, 이거에 대하여 이거의 그래프 위의 점 1 마이 콤마 치니까 역시 뭐함? 대입. 7은 1 빼기 a 더하기 1이니까 a는 몇이죠? 마 5인가요? 네?
네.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 prime 마이너스 1 구하란 얘기지.
네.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5 쓰고 이 새끼 미분하면 2x 빼기 5지요?
네.
마일 대입하니까 뭐죠? 마칠. 이지하지?
네.
쉽지?
네.
6분 남았는데 72번까지 마무리 지어도 되죠? 72번이요. 내가 새로운 걸 나간다는 게 아니잖아. 하나만 더 풀어드린다고. 어차피 니네 숙제야. 내가 푼다고 내가.
어? 좋아요.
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씨. 규민아 나와. 이거 잡아 뒤에. 마카 잡아. 잡아. 또 마일 콤마 마이너스 9가 위의 점이니까 걔도 대입해야지. 민서야 풀었어? 접선의 기울기니까 미분하면 거기다 대입하면 마일 대입해야지. 마일. 가. 아닌데 8이라고 적혀있잖아. 그럼 저 앞에 두 개에서 빼가지고 C 없애고 두 개 빼. 위에서 아래 빼라고. 3으로 나누면 그 다음 저거 그거랑 이거랑 연립하라고. 얘랑 얘랑. 그치? 그럼 B는 C는 이게 암산이 돼요? 여기다 대입할 건데? 우와. 그럼 이제 끝났잖아. F3 구하시면 돼. 잘했어. 마구 나왔거든요. 이제 연방 푸는 게 좀 짜증나서 그렇지. 그러니까 지나는 점을 몇 개를 준 거야? 두 개 줬지. 2, 마3도 지난다 그러고 마1, 마9도 지난다니까 두 개 대입을 하고 마1, 마이너스 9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 prime 마이너스 1이 8인 거지. 그래서 식이 3개 나왔잖아. 미지수 3개, 식 3개. 연립해서 푸시면 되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오른쪽에 두 개는 그냥 다음 주 월요일에 하면 풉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안 풀어드린 거 풀어오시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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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갖고 오니라.
아, 힘들어. 아, 아, 기함식이 너무 힘들어. 끝까지 명시하는데.
왜?
응, 그리고 거기다 그,
응,
너 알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이런 것도 아, 내가 가진 게 아니구나. 성우가 줬구나.
노트 줘야지.
나 생크림 안 나와요.
누구요?
그냥 나눠서 했어.
그냥 줘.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내가 할게.
네. 내 이분이
최우현 뒤로, 이지우 뒤로, 김민서 뒤로,
선크림 너무
어,
정승은 옆으로,
어,
그냥 다치크리가 좀 더 간단하다.
김민준 뒤로, 최재한 뒤로, 고예린 뒤로,
그래?
아니, 나 다치크리 더치프리가 조금 더 쉬워.
정재희 뒤로, 이우주 뒤로, 이영용 뒤로, 유재혁 뒤로,
그래서 그냥 얘랑 얘랑 떼서 얘랑 얘랑 떼서.
김선우 뒤로, 아휴, 김가은 뒤로, 박채은, 박혜진, 이수연, 김규민, 이서진 뒤로.
그렇지 않아? 야, 너가 더 잘할 것 같아. 나도 그러다가 나 아니, 넌 좆됐어. 너 저번에 76점이었잖아.
뻐럭이야.
야.
맞점 하십시오.